오늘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정신이 육체를 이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예, 요즘 올림픽 기간인데 특별히 스포츠 선수들, 운동 선수들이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양궁 이제 어제도 금메달을 따는 걸 이제 보셨죠. 예, 뭐 준결승전 이렇게 뭐 팔 강전 이렇게 경기를 보면서 외국 선수들과 우리나라 선수들의 차이가 뭘까라고 하는 것을 좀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세트가 뒤로 갈수록, 즉 경기의 상황이 긴장감이 더해질수록 우리나라 선수들이 훨씬 실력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훈련을 했기도 했지만 정신이 육체를 이기는 상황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운동선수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중요한 말이 될 것입니다. 정신이 육체를 이겨야죠. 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바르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이 믿음의 사람에게는 더욱더 그랬습니다. 아니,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죠. 믿음의 사람은 누구보다도 삶을 바르고 아름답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신이 이 육체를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육체에 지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본다면 사실 우리가 우리의 육신을 지배해야 되는 것은 정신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정신과 육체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의 말로 말하면 이원론이라고 말합니다. 정신과 육체의 이원론을 많은 사람들이 진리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원론의 주된 내용은 육체를 정신보다 낮게 여깁니다. 정신이 육체를 다스리면서 살아야지 육체를 따라 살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원론적인 원리가 실은 말씀에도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말씀 가운데 처음 인간이 창조될 때에 타락, 구원에 이르기까지 모든 말씀은 바로 이 이원론적인 관점에서 말씀합니다. 그 그리고 이것은 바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중요하고 절대적인 영적 진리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이원론은 바로 이 영적인 진리에서 파생된 껍질들입니다. 본질적인 영적인 진리를 알지 못하고 현상만 가지고 만들어낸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사람을 처음 지을 때부터 이원론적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의 흙으로, 이것은 즉 이 세상의 원소를 가지고 그렇게 육체를 만드셨다는 것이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리고 비로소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사람은 처음 지어질 때부터 두 개의 근원, 즉 땅의 흙에서 나온 육체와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생기, 즉 영혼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이 보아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질서입니다. 먼저 흙으로 육체를 만드시고 거기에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시니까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는 이것은 바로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뜻대로 바르고 아름답게 살기 위하여 질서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우리 가운데 있게 된 그 영이 우리의 육체를 다스려야 합니다. 그래야 참된 생명의 존재, 참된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반대의 질서가 바로 타락입니다. 육체가 우리의 전 존재를 주장하는 것, 즉 육체의 그 욕망이 우리의 전 존재를 주장하는 것이 바로 타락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단순히 식욕, 성욕, 수면욕 등의 육적인 본능만이 아니라 나름 고상하게 포장한 이기심과 교만과 소유욕과 권력욕과 같은 자아의 욕구라 할지라도 그 뿌리가 육체의 본능에 있는 그것이 우리의 전 존재를 다 지배하고 있으면 그것은 타락입니다. 어느 별 달고 있는 장군을 보십시오. 자기 슬하에 부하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너무 이기적입니다. 보면 볼수록 화가 납니다. 자기 슬하에 자기 밑에 자녀와 같은 내 자식과 같은 부하가 생명을 잃었는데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내 명예를 어떻게 하면 지킬고 내 명예를 어떻게 하면 지켜볼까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뭐 하는 줄 아십니까? 자기가 명예를 지켰기 때문에 명예롭게 이제 뭐예요? 전역을 하겠다는 거예요. 명예 전역을 신청해. 이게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책임자의 모습입니까? 보면 볼수록 화가 납니다. 이게 육체에 지배당한 모습입니다. 명예 전역을 하면요, 나라가 먹여 살려야 해요. 그게 받아들여지면요, 나라에 돈 들여서 그런 책임감도 없는 지휘관한테 날달이 뭘 줘요? 연금을 줘야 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지금 일어나는 현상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쫓아 살아가는지를 정확하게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육에 지배당하면 안 됩니다. 육의 생각, 나만 괜찮으면 돼, 이런 이런 나, 썩어빠진 생각에 우리가 지배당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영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육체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죠. 육체의 본능이 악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 육체적인 욕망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냥 주신 정도가 아니라 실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잘못된 정신으로, 잘못된 생각으로, 육체의 욕망으로만 끌고 가니까 문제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을 믿음을 이유로 육체를 낮게 보고 본능과 욕망을 추구하고 악한 것이라고 하는 것도 바른 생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육체의 욕망을 부정하고 억누르는 것도 경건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경건에 있어서 가장 철저했던 사람들이 청교도인들 아닙니까? 그 청교도 공동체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청교도 공동체에 속한 한 사람이 세속적인 행동을 함으로 신앙적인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교도 공동체 리더들이 다 모여서 어떻게 징계할 것인지를 상의하면서 그 사람이 범한 죄의 내용도 그렇고 하니까 그 사람을 가정에서 분리해서 따로 육 개월간 근신하며 혼자 살도록 결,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청교도 공동체의 원로 장로님이 아주 강력하게 그 징계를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범죄한 그 한 사람에게 그런 벌을 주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죄가 없는 그 사람의 부인이 부부 생활을 통하여 받고 누려야 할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성경적입니다. 여러분, 청교도의 순결과 경건을 철저하게 추구하면서도요, 육체적인 욕망과 본성을 절대로 제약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다만 질서가 문제라는 것이죠. 그 육체의 본성이 우리의 전 존재를 다스리는 뒤집어진 질서가, 그것이 바로 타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육체에 지지 않을까? 우리는 타락이라고 하는 질서가 뒤바꿔버린 그 질서를 올바르게 지켜나가면서 육신대로 살아가는 타락에서 벗어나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오늘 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육체에 지지 않는 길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정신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능이나 이성으로도 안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육체의 본성과 본능, 욕망 앞에 무력한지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를 이길 수 있는 길은 타락하면서 뒤집어진 질서를 다시 뒤집는 것입니다. 즉 영이 우리 전 존재를 다스리게 우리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가운데 하나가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 때로는 이것을 감당치 않는 것에 붙여서 농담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시찰에는 박씨성을 가진 사모와 그렇지 않는 사모를 가진 목사로 나누어집니다. 오늘 모 교회 우리 저기 비금 교회 제일교회 사모님이 어느 날 이렇게 교역자 모임하는데 이렇게 말해요. 야, 목사님들 가운데 박씨성이 사모인 사람들 다 손들어! 딱 손을 드니까 하는 말이 정말로 힘들게 잘 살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무슨 말인지를 몰랐어요. 그랬더니 그 사모님 뭐라 하냐면 박씨랑 살아본 사람들은 알아. 지난번 찬양 집회 때 오셨던 김석균 목사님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딸 손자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나누어진다고. 물론 이것도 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런 농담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짜 뜻에서, 중요한 뜻에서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육에 속한 사람과 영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결국 둘 중에 하나인 경우가 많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 아니면 영에 속한 사람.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특히 믿음의 사람들이 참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고 돌아봐야 할 정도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영에 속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육에 속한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육에 져서 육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중요한 말씀을 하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독특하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에 속한 사람이 어떻게 되는 것이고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단호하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우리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본문 십사 절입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아들, 이 말씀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은 영으로서 육의 행실을 죽이고 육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을 말씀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아주 중요한 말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을 권면하며 말씀하는데 십오 절의 말씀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본문에서 서신을 보내면서 전한 가장 중요한 핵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정말 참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너무나 중요한 사실, 정말 우리가 육체라는 것을 대, 것으로 대표되는 이 현실과 상황을 이기고 영에 속한 사람으로 이 세상 가운데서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말씀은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미국의 어느 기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기자는 자신의 가정과 출생 배경 가운데 상처가 많아서 늘 불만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데스크에서 미국 중서부의 한 주지사를, 그 사역을 잘 감당하고 은퇴한 분을 인터뷰하고 기사를 쓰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멀리 시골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불평이 많은 사람이 내심 툴툴거리면서 갔습니다. 아이고, 은퇴한 주지사가 뭐 일을 잘했으면 얼마나 잘했을꼬 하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그 은퇴한 주지사가 있는 마을, 그의 고향, 정말 작은 소도시였는데 거기에 도착해서 마을에 있는 작은 레스토랑에 가서 그 레스토랑 앞에서 앉아있는 노인을 보았는데 첫눈에 그분이 주지사였다는 분, 였던 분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 그 주지사가 자기의 옛 이야기를 추억하며 말합니다. 그는 그 마을 출신인데 자기 어머니가 미혼모로 자기를 낳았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말을 안 해주어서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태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미혼모는 여러분 지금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그 옛날이면 정말 가십거리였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이 모자를 거의 가까이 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던 중에 그 마을에 젊은 목사님이 새로 부임해 오셨답니다. 그런데 그분의 말씀이 너무 좋다고 소문이 나면서 이 열 살 정도 때 그 주지사가 그 이야기를 들어서 정말 교회에 가서 목사님을 설교를 듣고 싶은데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고 있었기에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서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답니다. 시작을 하고 나서 들어가서 예배가 끝나기 전에 먼저 빠져나오는 식으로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고 이렇게 왔다 갔다 예배를 참석해요.
시작을 하고 나서 들어가서 예배가 끝나기 전에 먼저 빠져나오는 식으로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으면서 매주 가서 말씀을 듣는데 너무 은혜가 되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마을 사람들을 아직 잘 모르는 가운데 주일 예배 때 한 소년이 와서 너무 말씀을 열심히 들으니까 그 아이가 누구인지 궁금해졌어요. 그런데 예배가 끝나면 먼저 가버려서 누구인지 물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런데 하루는 그 이야기 아이가 그날 너무 은혜를 받아서 먼저 도망가야 할 타이밍을 놓쳐버렸답니다. 그래서 예배가 끝나고 사람들이 나갈 때 같이 나가려고 하는데 목사님이 그 아이를 부릅니다. 예, 잠깐만 이야기 좀 하자. 순간 당황한 아이가 어쩔 줄 모르고 있는데 이어서 그 아이에게 질문합니다. 너는 누구니? 네 이름이 무엇이니? 그리고 이어서 그 아이에게 가장 치명적인 질문을 하는데 너는 네 아버지가 누구시니? 라고. 시골 마을이니까 아버지를 물어보면 누구인지 아니까 그렇게 물은 것인데 이 질문은 그 아이에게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운 질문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그 아이가 너무 힘들어서 당황해 하니까 순간 그 목사님이 그 마을에 미혼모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다. 그때 알았답니다. 아, 그 미혼모의 아들이구나. 그때 목사님이 성령의 감동 가운데 방긋 웃으면서 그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알겠다. 내 아버지가 누구이신지 알겠다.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왜냐하면 너는 하나님을 닮았으니까. 순간 그 아이의 눈물이, 그 아이가 눈물이 핑 돌며 교회당을 뛰쳐나왔지만 그 말이 자기 속에서 계속 울리는 너무나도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는 거예요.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너는 하나님을 닮았다. 바로 이 메시지를 붙들고 그 뒤에 열심히 공부해서 나중에 그 마을에 속한 주의 주지사까지 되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살다가 은퇴해서 마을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기자는 그것을 기록하지 못하고 그 아름다운 노신사의 얼굴을 보면서 눈물을 꿀뚝 흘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한 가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가지면 됩니다. 이 세상의 육체, 세상과 육체의 모든 유혹을 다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의 기록을 보십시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유혹과 시험에 직면합니다. 때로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넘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이 고난은 나와 함께 주님이 받으시는 고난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둘 수 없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는 그분이 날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이 정도는 이길 수 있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격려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요즘 듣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 걱정 마요. 꿈길을 그, 꿈꾸는 그 길을 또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왜 혼자 걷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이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혼자 여러분의 인생을 걸어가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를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우리가 누구인지를 아는, 우리의 신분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실이라면 여러분 하늘의 상속자들이십니다. 여러분이 하늘의 상속자이라는 증거는 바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우리 말씀이 날마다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성령은 날마다 우리를 그것으로 깨닫게 한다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에서 계십니까? 여러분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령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감동이 요동치고 마음이 무너지고 있는 순간에 폭풍을 뚫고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처럼 깨닫게 하시는 것이, 그것은 아무리 그래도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이 말씀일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실 때 우리는 유혹에 넘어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달콤한 것이어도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추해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또한 고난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육체에게 무릎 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미 천국과 영생을 상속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 앞에서 무너지지 마십시다. 육체의 연약함 앞에서 무너지지 마십시다. 저와 여러분이 늘 잊지 마시, 말아야 할 것은 성령님께서 항상 우리 가운데 증거하시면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 너희는 나의 자녀란다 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이 한 주간도 들으면서 여러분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나는 이 세상을 상속받은, 나는 천국을 상속받은, 나는 이 기업을 상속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 라고 하는 이 놀라운 신분을 날마다 선포하고 외치면서 이 세상과 이 육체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도초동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며 날마다 그 품에 품어 내 자녀 삼아주신 그분과 이 한 주간도 동행하며 승리하는 형통의 사람, 우리 도초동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